에반게리온 마지막 화는 방송사고였습니다. 갑자기 캐릭터가 멈추고 정지 화면에 나레이션만 흐릅니다. 팬들은 말했죠. 이게 진짜 끝이야? 사실 이건 제작진의 실패였는데요. 당시 스튜디오 가이낙스는 시간도 인력도 예산도 부족했죠. 그래서 마지막 화는 콘티도 없이 급히 만들어졌습니다. 정지 화면과 자막밖엔 없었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실수는 예술이 되었는데요. 신지의 내면 붕괴를 형이상학적으로 표현했다는 평가. 심지어 이 장면에 감동한 크리에이터들도 많았죠. 그리고 결국 팬들을 위한 진짜 결말은 극장판에서 다시 완성됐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에반게리온의 대표곡 잔혹한 천사의 테제를 부른 타카하시 요코가 직접 한국 무대에 섭니다. 에반게리온 30주년을 맞아 공식 콘서트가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열리는데요. 원작 가수 직접 참여, 대형 스크린과 조명 연출, 그리고 오케스트라로 재해석된 에반게리온의 감정과 서사. 이번 공연은 스타크래프트, 디지몬, 포켓몬 등 글로벌 IP 콘서트를 제작한 플레직이 주최하며 좌석수는 한정, 예매자에게는 스페셜 티켓이 증정되며 30주년 기념 한정 굿즈도 판매될 예정입니다. 2025년 6월 20일, 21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 에반게리온 윈드 심포니, 지금 티켓링크에서 예매 가능하니 서두르세요.